검찰에게 다시 수사권을 줘서 도로 검찰을 만드는 것보다는 일단은 경찰을 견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두자.
음.
그거 말고도 안전장치를 더 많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이를테면 옴부즈만 같은 걸 두는 거예요.
음. 예.
영국의 대표적인 모델이 있어요. 어떻게 하냐면 경찰이 잘못한 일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어요.
예.
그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방문조사나 조사권을 가지고 있고 또 징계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두는 거예요.
네. 음.
그러니까 국가인권위원회보다 좀 센 기관이 행정부가 아닌 의회에 생기게 되는 거예요.
음.
그 기관은 뭐 하냐면 밥 먹고 경찰만 감시하는 거예요.
음.
그다음에 공무원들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게 형사처벌도 두렵지만 형사처벌보다는 징계를 두려워하거든요.
음.
양형보다 양정이 무섭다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연금도 있고 그 직을 계속할 수 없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고용의 안정인데 고용이 안정되지 못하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니까 공무원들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.
예. 음. 음.
그러니까 저는 이중, 삼중 또는 필요하다면 사중, 오중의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경찰이 수사를 끝낼 수 있도록 하자.
음.
그리고 여기는 공소만 진행하면서 국민의 인권 보장과 또 사건의 원활한 처리도 도모하도록 하자는 겁니다.
오케이. 예.